이웃집 메이커!
메이커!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저희의 기술 멘토이신 윤성이 형께서 용광로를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성수 메이커 스페이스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 많은 메이커 분들이 오셔서 무료로 각종 공구나 뭐 CNC나 뭐 레이저 프린트, 3D 프린트 같은 그런 장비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진짜 메이커의 천국 같은 곳입니다.
오, 무료로! 오, 대박이다.
네, 그래서 이곳에서 많이 작업을 하신다길래 저희가 이곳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랄랄랄라라. 오, 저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오, 근데 지금 뭐 만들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장난감 만들고 있습니다.
오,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빗면에다 놓고 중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 얘가 이렇게 걸을 수 있어요. 어? 못 걸어.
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와, 와, 오, 신기하다.
우와.
오, 근데 용광로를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용광로는 어디 있어요?
아, 용광로는 지금 남양주에 있는 작업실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 남양주로 같이 가요. <laughs> 남양주로.
와, 와, 오.
안녕하세요, 콩돌입니다.
콩돌이
오늘은 저희가 이 알루미늄 캔들을 가지고 녹여서 용광로에 녹여서 이 빵판에다가 대고 알루미늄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지금 녹이기 위해서 저희를 항상 많이 도와주시는 멘토님의 작업실에 놀러 왔어요.
작업실로 왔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영하 한 15도 정도 되는데 너무 추워서 알루미늄이 잘 녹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잘 녹기를 바라야죠. 추워, 들어가자.
와, 원리를 설명해 주세요.
저희 용광로입니다. 예, 이게 가운데 들어있는 게 도가니고요. 도가니 안에 지금 알루미늄을 채워놨어요. 그리고 이제 겉에 차콜을 넣어서 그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이제 차콜을 넣어서 불을 활활 태우려면 산소 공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드라이기를 <laughs> 사용해서, 네, 풀무 대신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온도를 올려줍니다. 네, 지금 너무 추워서 온도가 잘 안 올라가네요.
안녕. 들어가.
야, 아, 와, 죽었어.
저거 철캔인가 보네요.
우와. 그죠. 우와. 무슨 빵틀에 주개를 받은.
와.
<laughs> 아, 이게 얼마나 뜨겁냐면 휴지를 갖다 대면 우와, 우와, 우와.
오, 이거 봐. 와. 오.
바로, 야, 바로 이렇게 불타버릴 정도로 엄청 뜨겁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의 제련 과정을 통해서 이 알루미늄 캔이 순도 높은 알루미늄 주개가 되었습니다.
짜잔. 자, 이제 다른 틀에 넣고 이런 거를 알루미늄을 녹이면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을 마음대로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웃집 메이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이웃집! 아, 이거 들기 너무 힘들어, 이거. <laughs> 이웃집 메이커분만 다시 찍을까요? 콩돌이 채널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구독도 해주시는 센스!